언니, 또 내 옷 입고 나갔지. 이번에 산 셔츠랑 카디건 없는데 두 개 다 입고 나갔냐?
어, 너 다른 거 입고 나갔길래 내가 입고 나왔어.
아니, 진짜 내 옷 왜 자꾸 입고 가?
너도 내 옷 많이 입고 다녔잖아.
뭔 소리야? 내가 언제 언니 옷 입고 다녔다고 그래? 입을 옷이라도 있으면 말이나 안 해. 밖에 입고 다닐 만한 옷도 없으면서.
야, 너 태어나서부터 내 옷 물려받아서 잘 입고 다녔잖아. 이십 년 동안 내 덕분에 그렇게 옷 입고 다녔으면서 지금 와서 딴소리야. 이제 나도 내 옷 좀 입고 다닐 때 됐지?
이건 무슨 개소리야? 그 옷을 언니 돈으로 샀냐? 엄마가 언니 새 옷 사서 입히던 거 한 살 차이라고 그대로 나 입혀서 어쩔 수 없이 물려 입은 거지. 그동안 이십 년이나 새 옷 한 번 못 입고 다 입던 거 물려 입었는데 무슨 내 옷을 입고 다녔다고 인심 쓰듯이 얘기해.
어쨌든 내가 입었던 옷 이십 년이나 너 입고 다닌 건 맞잖아. 이제는 나도 내 옷 이십 년 동안 입어야 서로 공평한 거 아니야?
우와, 공평 같은 소리 하네. 어떻게 하면 그런 논리가 나오냐? 그동안 둘째라고 입던 옷 물려 입은 것도 서러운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말이 왜 안 돼? 엄연히 내 옷으로 샀던 거고 내가 그 옷 입고 다닌 건 입고 다닌 거잖아.
쓸데없는 소리 집어치우고 빨리 들어와서 옷 벗어놔. 나도 아직 개시 안 했는데 언니 내가 뭔데 새 옷 입고 나가냐고?
하, 나 오늘 일찍 못 들어가. 동아리 모임 있어서 늦게 들어갈 거니까 나 기다리지 마.
누가 너 기다린대? 와서 옷 벗어놓고 내 옷 입고 나가라고.
내 옷 입을 만한 거 없어. 그동안 엄마가 계속 사줘서 어떤 거 사야 할지도 모르겠고 어차피 사이즈도 비슷하고 한번 입는다고 다른 것도 아니잖아.
다른다고. 당장 집에 와서 내 옷 벗어놔.
오늘 늦는다. 이 언니 기다리지 마라. 끊어.
야, 패션꽝. 아 진짜 언니 이거 뭐야? 흰 셔츠에 또 뭘 묻힌 거야?
그거 어제 낙지볶음 먹다가 흘렸나 보네. 이상하다. 내가 옷 벗어놓을 때까지만 해도 안 보이던데 언제 묻은 거지?
아 진짜 나도 한 번 안 입은 건데 그걸 입고 나가서 이렇게 묻혀오냐? 어떻게 내 옷 입고 나가서 멀쩡하게 들어온 적이 없냐? 턱에 구멍이라도 났어?
뭘 그렇게 멀쩡하게 들어온 적이 없다고 그래. 몇 번 안 그랬구만.
지난번에 원피스 입고 나간 거 어깨 찢어져서 들어왔잖아. 그 전에 입고 나갔던 청바지에는 커피 흘려서 오고 뭐 입고 나가기만 하면 그렇게 사고 쳤잖아.
딱 세 번이네. 그동안 내 옷 얼마나 많이 입고 나갔는데 문제 생겨서 들어온 거 세 번이면 진짜 그건 사고 친 것도 아니지.
우와, 이 뻔뻔한 보소. 얼굴이 이렇게 두꺼운 건 도대체 누구 닮으면 이럴 수 있냐?
남처럼 얘기하네. 어차피 같은 핏줄인데 내 얼굴 두께는 뭐 다를 줄 아냐?
너도 만만치 않을걸?
쓸데없는 소리 집어치우고 셔츠 값이나 내놔. 무슨 셔츠 값을 내놔? 그냥 빨아서 입으면 되지. 그럼 내가 빨아서 입어. 한 번도 안 입은 새 옷 입고 나가서 최소한 인간이면 이렇게 뭐 묻혀왔으면 미안한 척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미안하다, 됐지? 거기서 됐지가 왜 붙는데? 진짜 양심이라는 게 벼룩의 눈곱만큼도 없냐 사람이. 아, 난 안 됐으니까 당장 셔츠값 내놔. 싫어. 어차피 음식물 묻어서 제대로 안 빠지면 못 입고 다닐 텐데 입지도 못할 옷값을 내가 왜 줘? 우와, 인성 보소. 진짜 안 준다 이거지? 그래, 안 줘. 옷 하나 가지고 진짜 생색은 치사하고 더러워서 이제 안 입는다, 안 입어. 그래, 말 잘했다. 다시는 내 옷 입을 생각하지 마. 한 입으로 두 말하지 마라.
패션왕 예쁜데 동생.
뭐냐, 소름 끼치게. 뭔 꿍꿍이길래 이렇게 다정하게 불러?
나 다음 주에 소개팅 있어.
참나, 그 두꺼운 얼굴에 어떻게 소개팅이 들어왔냐?
야, 내 얼굴이나 보고 얘기해.
내 얼굴이 뭐가 어때서? 언니 너보다 백 배는 낫구먼.
그래, 내가 백 배 낫다고 치고 나 다음 주에 예쁘게 입고 가야 돼. 소개팅남이 치이할 거야. 친구 얘기로는 키도 크고 진짜 괜찮대.
그래서 어쩌라고. 그 남자가 괜찮은 걸 왜 나한테 얘기해? 왜 내가 대신 소개팅 나가줘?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 그만큼 아주 중요한 날이라는 거지. 그래서 말인데.
그래서 뭐, 또 뭐 부탁하려고 이렇게 뜸들이냐 소름 끼치게?
나 소개팅 갈 때 너 이번에 새로 산 원피스 좀 입고 갈게.
뭐? 뭔 소리야? 내 옷 다시는 안 빌려 입기로 했잖아. 지금 한 입으로 두 말하는 거야?
예외라는 게 있잖아. 이번 소개팅처럼 정말 중요한 그런 날. 그런 날은 동생 입장에서 응원 차원으로 옷 정도는 빌려줘야 하는 거 아니야?
그래, 맞는 말이네. 중요한 날. 그래, 당연히 예외라는 게 있지. 인심 썼다. 내가 원피스 빌려줄게. 소개팅 날짜가 언제야?
다음 주 금요일.
오, 금요일 딱 좋네, 좋아. 그래, 그럼 다음 주 금요일에 원피스 빌려줄게. 원피스 말고 다른 건 필요 없고?
뭐냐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흔쾌히 허락해? 괜히 찝찝해지는데 기분 탓이냐?
우리 언니 잘 되면 나도 치과의사 형부 생기는 건데 당연히 적극적으로 밀어줘야지. 그 원피스에 같이 입으면 예쁜 가디건도 있는데 어때? 같이 빌려줘?
역시 내 동생, 이제야 찐동생 같네. 너는 부처님보다 넓은 마음을 가졌다. 그럼 원피스랑 카디건 두 개 다 빌려주는 거다. 약속했어.
그럼, 그럼 걱정 말고 다음 주 금요일이라고 했지? 일도 걱정하지 마.
야, 패션왕, 너 지금 어디야?
나 지금 학교 동아리실인데 왜?
왜? 지금 몰라서 왜냐고 물어? 도대체 옷장에 이게 뭔 짓이야?
뭐가? 내가 무슨 짓 했어?
우와, 진짜 발뺌하는 거 봐라. 너무 자연스러워서 나까지 속겠네. 내가 옷장 자물쇠로 잠가놨지? 나 지금 약속 삼십 분도 안 남았는데 당장 와서 옷장 열어.
나 못 가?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옷 빌려준다며?
내가 미쳤냐? 언니 소개팅에 왜 내 새 원피스 빌려줘?
그럼 내 옷 안 빌려줄 거면 내 옷이라도 입게 해야지. 내 옷장까지 자물쇠 잠그면 어떡해. 진짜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정신 멀쩡하니까 그랬지. 정 안 되면 벗어났던 옷이라도 다시 입고 가시던가.
벌써 봤지. 엄마가 세탁기에 넣고 돌려서 이미 다 젖었다고.
아이고 저런 어쩌냐. 입고 갈 옷이 하나도 없구나. 지금 입고 있는 옷 그대로 나가면 되겠네. 자연스러움 몰라?
미친 소리 다 집어치우고 지금 당장 집에 와서 옷장 잠근 거 열어. 도라이 아니야. 우와, 진짜 내가 이런 걸 동생이라고. 다시는 내 옷 입나 봐. 넌 진짜 동생이 아니라 원수다, 원수.
사돈 낱말을 하시네. 그동안 내가 허락도 없이 내 옷 함부로 입고 다니고 내가 산 옷도 아니면서 이십 년 동안 내 옷을 내가 입고 다녔다고 말하는 내가 더 원수다. 아, 그리고 아직 내 옷장 열쇠 내 손에 있는 거 잊었나 봐? 평생 엄마 옷 입고 살기 싫으면 알아서 납작 엎드려라.
너 집에 들어오기만 해봐.
뭐, 내가 집에 들어가면 어쩔 건데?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 이러는 동안 벌써 십 분 지났네? 이십 분 남았는데 괜찮겠어? 뭐, 어차피 옷도 없는 거 소개팅 취소해야겠네. 아니면 엄마 옷장에 소개팅에 입고 갈 만한 예쁜 옷이 있는지 찾아서 입고 가던가. 그럼 잘해봐, 나 끊는다. 호호호. 언니와 저는 일 년 차이로 키나 체격이 거의 비슷해서 어릴 때부터 부모님은 언니에게 항상 새 옷을 사입혔고 그 옷을 저는 물려입는 신세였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같은 학교에 들어가서 새로 입학하는 제가 새로운 교복을 맞춰 입어야 하는 것이 당연한데도 부모님은 언니에게 새 교복을 맞춰주고 언니가 입던 교복을 저에게 입혔습니다. 이십 년간이나 그렇게 언니 옷을 물려 입다 보니 새 옷에 대한 욕심이 컸고 대학생이 되고부터는 용돈이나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돈으로 직접 제 옷을 사입기 시작했습니다. 예쁜 새 옷을 사 입으면서 기분 전환도 하며 그렇게 나름 패션에는 자신도 생겼고요. 그런데 항상 부모님이 사준 옷만 입던 언니는 직접 본인에게 잘 어울리는 옷을 사는 게 너무 어렵다며 매번 이상한 옷을 사와서 번번이 쇼핑에 실패를 하더라고요. 결국엔 제 옷을 자꾸만 빌려달라 해서 입고 나갔고 어느 순간부터는 말도 없이 제 옷장에 옷을 마음대로 꺼내 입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도 입지 않은 옷을 입고 나가서 망가뜨려 가져다 주면서도 미안해하는 구석이라곤 눈꽃만큼도 없는 언니를 보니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근처 철물점에서 아주 튼튼한 자물쇠를 두 개 사와서는 손잡이가 있는 옷장을 자물쇠로 잠가버렸습니다. 물론 제 옷장뿐만 아니라 언니 방의 옷장까지 함께 말이죠.
중요한 소개팅에 입고 갈 수 있는 옷이 하나도 없어서 결국 언니는 엄마 옷장에서 그나마 입을 수 있는 원피스를 입고 나갔더라고요. 아무리 그나마 입을 수 있는 원피스라 해도 엄마 옷을 입고 나간 언니는 시이엘과 훈남에게 아주 시원하게 차였다며 집에 와서 저에게 노발대발했습니다. 언니의 엄마 원피스 입은 모습을 보고 저는 배꼽이 빠져라 웃어줬습니다. 울그락 불그락하는 언니의 모습을 보니 언니 옷을 물려 입었던 이십 년간의 설움이 싹 사라지네요.
새로운 영상이 기대된다면?